자, 오늘 알아볼 내용은 생냥의 영웅 특성, 뭘 채용해야 되나? 이십 주년 업데이트 이후로 말이 많아졌죠? 팩리더가 좋아졌다. 아니다, 여전히 센티넬이 좋다. 최상위 유저들은 다 팩리더로 갈아탔다 등 얘기가 좀 많은 상황인데, 사실 쐐기에서는 센티넬로 어느 정도 고정이 됐어요. 고정이 됐는데 레이드에서는 아직도 뭘 채용해야 되는지 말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으로 생냥의 영웅 특성 논란을 종결시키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일단 가볍게 무슨 패치가 있었는지 잠깐 보고 가자면, 팩 리더의 폭탄과 랩터 공격력 증가 이십 퍼센트가 패시브로 붙었어요. 원래는 무지성 센티넬이었는데 이번 패치 이후로 조금 말이 많아진 상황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여전히 센티넬을 추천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왜 이렇게 갈릴까? 이게 왜 이렇게 갈리는지 알기 위해서는 각각의 영웅 특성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센티넬. 단일딜 사이클 영상에서도 가볍게 설명을 했는데, 센티넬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영웅 특성 자체가 내는 딜이 강력하다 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고요. 단점으로는 집중 관리나 스킬 쿨 타임 감소 등의 유틸리티는 조금 부족하다였는데, 제가 여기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연구를 해본 결과 센티넬은 딸깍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단일딜 지분 일 위를 차지하는 이 달의 폭풍, 이 특성은 발동시키는 게 너무나 쉽고 발동만 되면 내가 언제 어느 상황이건 간에 허수아비를 쳤을 때의 딜에 백 퍼센트 딜 효율을 낼 수 있어요. 저점이 굉장히 높다는 말입니다. 단일딜 상황에서 네임드를 잡고 딜표를 보면 항상 일 위는 달의 폭풍이에요. 내가 스킬을 어떻게 굴리고 지금 사이클을 어떻게 굴려야 하는지는 아무 상관없이 폭탄 한 번만 휙 던지면은 알아서 풀딜을 박아주는데, 이게 딜 지분 일 위를 차지하는 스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딸깍이라는 표현을 해봤는데 변수가 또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한 지점에 있는 적들에게 팔 초 동안 영 점 사 초마다 딜을 주는 스킬이기 때문에 이 지속시간이 끝나기 전에 적이 이 구간을 빠져나간다던가 이동을 하면은 딜 로스가 생기긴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딸깍의 특징은 이제 광딜에 있는데, 광딜에서는 이 조화의 무기고라는 특성이 빛을 발휘합니다. 간단하게 스킬 설명을 하면은 도살 맞은 적들 주변에 데미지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것도 이번에 상향을 꽤 받았는데 크게 조명이 되지 않았던 이유는 이 특성의 특징 때문입니다.
이 특성은 적이 많으면 많을수록 효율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특성이에요. 두세 마리 정도로는 사실 티도 잘 안 나고 네다섯 마리 정도 있을 때 조금 체감할 정도라서 사냥받은 게 크게 와닿지 않을 수가 있는데, 타깃 수가 한 마리 한 마리 올라갈 때마다 그만큼 전체 광역딜을 하는 특성이기 때문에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이렇게 쫄구간에서나 있을 만한 상황에서는 엄청난 효율을 보여주는 그런 특성이라는 거죠. 실제로 쫄구간에서 꽤나 딜 지분을 차지합니다. 이렇게 센티넬은 딸깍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영웅 특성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쉽고 저점이 보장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팩 리더. 팩 리더의 특징을 알아보자면 우선 집중 관리가 편하고 스킬들 쿨 타임을 많이 줄여준다는 장점이 있지만 영웅 특성 자체가 내는 딜은 약하다 라고 저번 영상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팩리더의 특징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어렵지만 고점이 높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센티넬처럼 올빼미가 나와서 알아서 딜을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해야 돼요. 빨리빨리 돌아오는 스킬 쿨 타임들, 그리고 그 스킬들을 도트 손해 없이 적재적소에 분배해서 잘 사용해야 고점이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네임드를 잡는 긴 시간 동안 사이클을 꾸준히 잘 굴려나간다면 결과적으로 센티넬에 비해 주력기 사용 횟수 차이가 점점 벌어질 거고, 거기서 나오는 고점이 꽤 높기 때문에 요즘 팩리더를 채용한 경우가 많아진 겁니다. 아니 근데 자원관리가 편하고 스킬들 쿨 타임이 빨리 돌아오면은 훨씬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와우라는 게임에서는 이게 단점으로 적용이 돼요. 와우 레이드 특성상 네임드를 잡는 긴 시간 동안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엄청나게 많은 그 상황에서 누를 스킬이 많다는 건 단점으로 다가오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팩리더는 절대 쉬운 영웅 특성이 아니에요. 하지만 꾸준히 사이클을 굴려나간다면 센티넬보다는 고점이 높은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상위 유저는 이미 팩리더로 갈아탔다라는 말이 저는 여기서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최상위 유저분들은 사이클을 잘 굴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센티넬과는 완전 정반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근데 사실 센티넬보다 고점이 그렇게 막 많이 높진 않아요. 달의 폭풍이 딜이 워낙 세가지고. 아무튼 자, 그렇다면 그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제 부끄러운 일반 레이드 로그 점수인데, 자 보시면 센티넬을 채용했던 삼 렘과 육 렘은 칠십 점대 초반이고, 팩 리더를 채용했던 나머지는 육십 점대 후반입니다.
칠 렘과 팔 렘은 아직은 좀 어렵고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못 쳤어요. 중요한 건 칠 렘과 팔 렘을 제외한 나머지는 거의 동일하게 사이클을 굴렸는데 조금이지만 센티넬이 점수가 더 높죠? 확실히 팩리더는 센티넬보다는 실력에 따른 차이가 좀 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혹시 이 점수 보고 생각보다 차이가 크게 안 난다고 느껴지시나요? 이 로그 점수는 바로 다음에 설명할 스탯 비교에서 한 번 더 다룰 거기 때문에 스탯 비교 설명을 들으시면 생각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스탯 비교입니다. 내 스탯에 따라 영웅 특성의 효율이 다르다는 말이 있어요. 맞는 말입니다. 우선 와우헤드를 참고를 하면 팩 리더는 치명타를 일 순위로 올리고 센티넬은 특화를 일 순위로 올린다고 나와 있어요. 확실히 팩리더는 이 무리의 울음소리 특성이랑 난폭한 공격 이 특성 때문에 치명타의 효율이 좋아서 치명타를 우선순위로 챙기는 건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의미를 크게 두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치명타가 특화보다 높다고 해서 무조건 팩리더가 좋은 게 아닙니다. 근데 이게 사실 어느 구간부터 팩리더가 좋고 센티넬이 좋고를 비교하는 게 너무나도 어려운 게 챙기는 스탯에 따른 딜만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스탯에 따라 채용하는 영웅 특성도 다르고 그거를 정확하게 이 스탯을 몇 퍼센트 이상 챙기면 이게 더 좋다 라는 걸 비교하기에는 제가 그 정도로 장비풀이 많지 않을 뿐더러 그렇게 비교할 수 있는 사이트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주제에서 다뤘던 제 로그 점수로 비교를 할 겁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제 로그 점수. 제가 이 로그 점수를 찍었을 당시에 제 스탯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레이드 당시에 끼고 있던 템들인데 당시에 제 스탯은 치명타 이십사 퍼센트, 특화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사실 저는 이 정도의 스탯 차이가 어느 정도의 딜량 차이를 만들어내는지는 몰라요. 저도 뉴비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스탯들 하나하나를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높게 올리는 거는 어려운 일이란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사이클 굴리는 실력이 비슷한 상황에서 치명타가 특화보다 사 퍼센트 높은데도 불구하고 센티넬을 채용했을 때 로그 점수가 더 높다는 거는 그만큼 센티넬이 쉽고 강력하다는 말이겠죠? 나는 와우 고인물이고 네임드를 잡으면서 사이클을 아주 잘 굴릴 자신이 있고 치명타가 막 삼십 퍼센트 넘는데 특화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인 그런 분들이라면 팩리더가 확실히 더 좋긴 할 거예요. 그런데 나는 사이클을 아직 잘 못 굴린다, 레이드 아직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스탯에 관계없이 센티넬을 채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점이 엄청 높은데 고점도 나쁘지가 않아요. 저처럼 특화보다 치명타가 더 높아도 아직 레이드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냥 센티넬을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냥은 어떤 영웅 특성을 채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결론은 제 생각에는 뉴비분들이나 아직 레이드가 어려우신 분들 혹은 생냥 한번 찍먹해보시라는 분들에게는 센티넬을 채용하시는 걸 굉장히 강력 추천드립니다. 팩 리더는 나중에 나는 영웅 레이드도 매주 올클할 정도로 레이드 패턴이 익숙해졌고 사이클도 최고로 굴릴 자신 있고 치명타도 많이 챙겼을 때 그때 한번 사용해보시면 보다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면 뭐 떨어지는 템들 끼다 보니 우연히 치명타가 엄청나게 높아졌다면 처음부터 팩 리더로 연습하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저는 보편적으로는 센티넬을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영웅 특성 채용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뜬금없지만 저는 이렇게 연구하고 그걸 널리 널리 알리는 거를 좋아하는 성격이라 앞으로도 생냥에 관한 연구를 쭉 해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구독 한 번씩 해주시는 거 보면은 저는 진짜 너무 큰 힘을 받고 늘 영상 만들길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이어서 다음 영상도 더 빨리, 더 퀄리티 있게 만들어지고 싶고요. 생냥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하시면 여러 생냥의 정보들을 빠르고 근거 충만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든 정보를 근거에 의해서 연구하고 제가 직접 해보고 말씀을 드려요. 알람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유튜브 안 볼 건데 자꾸 위에 뜨면 귀찮잖아요. 궁금한 점이나 실험해보고 싶은 거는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는 모든 댓글 다 보고 다 답변 드리니까 뭐든지 댓글 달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생방송도 진행합니다. 화금은 보편적으로 휴방이고 보통 저녁에 방송을 하니까 생냥에 대해 궁금한 거나 실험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대신 실험해드리고 어 이거 연구해볼 만한데? 라고 생각이 들면 영상으로도 올리겠습니다. 보통 제가 편집을 주말에 하기 때문에 주말에 방송 안 켜져 있으면은 편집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주말에 방송이 안 켜져 있으면은 아, 편집하고 있구나 생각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